안녕하세요. 추적급매물TV 정민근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목동 아파트단지 대전 목동초 대성중 고등학교 인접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해당 물건은 총 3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당에 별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총 방 개수는 6개, 욕실 3개로 구성되어 있어 4, 5인 가족이 거주하기 딱 좋은 주택입니다. 해당 건물 위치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 바로 뒤편 도보 1분 거리에는 대성중학교, 대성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으며 또한 도보 5분 거리에는 대전 목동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주택 주변으로는 목동 더샵 등 아파트 단지 약 3,500세대가 밀집해 있으며 또한 도보 10분 거리에는 대전 오룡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물건 개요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대지면적 65평, 연면적 44평, 도로관계 6m 도로접, 건폐율 49%, 용적률 90%, 규모 지상 3층, 준공연도 2020년 2월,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에 들어서면 천장이 높은 거실이 있으며 또한 넓은 주방 공간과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 화장실과 욕실, 방 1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오면 작은 거실 공간과 방 3개, 욕실 1개, 화장실 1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층으로 올라가면 방 2개, 화장실 1개, 그리고 넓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작은 마당이 있으며 작은 연못, 정원으로 꾸며놓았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마당 쪽에는 별채가 하나 있습니다. 창고 또는 가족 모임 장소로 쓰기 좋은 곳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